현무천마는 내 두 다리와 내 눈을 앗아가 버리고 미친 사람처럼 사라졌지. 그 황자령패를 꼭 능력 있는 후손에게 물려주어 현무문의 무공이 신무천황보다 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선 빨리 후손을 찾아야 한다면서. 난 네가 오늘 나를 찾아올 줄 그때 이미 예견한 거야.
그렇다면 그 무서운 것을 왜 후손에게 물려주라고 하셨죠?
네가 황자령을 익히려면 먼저 네 마음속에 있는 신마부터 다스려야 한다.
저것은 내 마음속에...
싸워라. 넌 싸우게 된다. 너의 신마와 싸워! 싸워!
한편 리우는 황자령의 터득을 위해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신마와의 싸움을 시작하는데,
신마는 마음속에서 나오며 그 신마를 이기지 못하면 너는 황자령을 배울 자격이 없다.
<laughs> 사람의 마음이란 원래 추악한 것. 그런데 네가 나를 이길 수 있겠느냐? 위선자 같으니라고. 넌 이기적인 놈이야. 네 사제 캔을 찾으러 가질 않고 황자령을 터득하기 위해 여기를 오다니. 나쁜 자식. 그리고 넌 마음속으로 춘리를 좋아하고 있지. 꿈의 도시로 가서 신무천황을 없앤다는 명분 아래 너 개인의 부귀영화를 더 추구하고 있지. 그렇지? 자식, 그 실력으로는 어림없지.
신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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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마.
리우, 이 신마의 파동건 맛 좀 봐라.
내가 이렇게 죽다니. 그것도 내 자신의 신마에게 당하다니. 할머니의 의지가 신마를 조종하고 있어. 신마를 이기려면 내 의지가 할머니보다 강해야 해. 그래, 신마는 결코 어려운 상대가 아니야. 난 이길 수가 있어.
의지보다 강한 것은 없다. 강한 의지만이 저 신마를 물리칠 수가 있다. 저놈은 가짜야!
네 의지는 별 볼 일 없어.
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가 있다고.
아니, 신마를 물리치다니 강한 의지야. 젊은이, 축하하네. 자넨 황자령을 배울 자격이 있어. 자네의 무공은 천극무한신공의 무아의 경지에 도달한 거야.
무아란 무상 다음으로 4단계의 천극무한신공에 이르렀음을 뜻한다. 최고의 5단계가 무극인 것이다.
그러나 좋아하긴 일러. 자네 실력으론 황자령의 초급밖에는 배울 수 없으니 우선 황자령을 배우려면 내 공격을 막아야 돼. 막으면 배우는 거고 못 막으면 죽음뿐.
황자령을 배우라는 것은 사부님의 뜻이었어. 그래서 황자령을 나무 속에 숨겨놓으시고 나보고 그 나무를 부셔버리라고 한 거야. 난 절대로 물러설 수가 없어.
현무천마가 이 패에 황자령의 비법을 담았지. 그래서 난 중개인의 역할로서 내 의지력으로 다시 황자령을 보여줄 뿐이다. 현무천마가 직접 황자령을 사용하는 것과 똑같지. 어때? 그래도 황자령을 배우겠나?
저 어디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럼 받아라.